이렇게 얼굴 도장 한번 찍어주고. 꺼져. 아씨, 관심 없다고. 어? 보상을 준다면 또 얘기가 달라지지. 뭐 주냐? 뭐 준 거야?
이번 윈드블럼 축제에선 꼭 청중들을 다시 휘어잡고 말겠어.
뭐 준 거냐고. 이씨. 아!
돌아오기 전에 다녀와야.
잡고 말겠어.
아, 씨, 다이로크만 멋있는 거 다 해. 어, 아니!
아니 뭐?
아니, 왜? 일부러 왼쪽 끝으로 간 거야, 나. 아, 비물배기 오지런하면 좋아.
어,
근데 이거 어디서 나와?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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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?
먹칠을.
어?
그래, 거기. 아니야? 맞잖아.
고기와
뭐 추측해서 해야 되는 거야? 뭐라 했지?
네가 먹고 싶은 거 만들어서 <laughs> 가져가.
지금 먹고 싶은 거라. 아, 버섯고기말이 좀 너무했고. 스테이크. 스테이크 먹고 싶어. 스테이크에 티바트 달걀 프라이 딱 올리면 맛있겠다. 거기에다가 <laughs> 어, 어.
저기 식탁이냐 그냥?
와, 뭐라요 이거 약간 케밥 느낌 나고 좋지. 이거에 샐러드. 여기에 치킨 올리면 맛있는데. 케이준 후라이 치킨.
고기와 밀가루로.
뭐 만들어 가야 되는 거야 이거? 고기와 밀가루? 그게 뭐지? 왜?
아니야.
왜? 이거 아니지.
너 뭐 어디가?
내 차례인가?
너 혹시 눈동자는 어디 있는지 찾았니?
응? 아니, 뭐라고?
너 진짜 못 봤어?
어? 아니, 뭐, 아.